안녕하십니까, 굴삭기다잇소TV의 임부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장비는 구보다 장비입니다. 집게가 장착되어 있어요. 새 제품입니다. 고무 트랙도 새 거가 들어가 있습니다. 새 고무 트랙이 들어가 있고, 이제 시간은 2000시간대고요. 정비까지 다 맞춰놓은 상황이고요. 붐 실린더가 위에 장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바가지로 작업을 하게 돼도 밑판을 때립니다. 밑판을 때리게 되고, 얘 같은 경우에는 정말 뭐 큰 걸 집었다, 집게로 집은 상황에서 가다가 여기를 타격을 해버립니다. 하면 실린더까지 다칠 수도 있는 상황이고, 그래서 농가에서 가장 많이 찾습니다. 구보다가 또 근처에 뭐 농기계나 이런 데 판매하는 데서도 다 정비가 가능하다 보니까 이제 구보다를 또 많이 찾는 경향도 있습니다. 이 장비는 저희가 내외관 정비 다 맞춰놨고요. 이제 뭐 집게까지 장착되어 있으니까 요즘은 무조건 뭐 이제 뭐 집게 달린 게 대세라고 보시면 되고요. 무조건 집게를 달려고 하고 있는데, 자, 하나 더 설명드리자면 집게가 달린 장비는 이 장비, 이거는 새 겁니다. 새 거 저희 주기장에 들어와서 저희가 장착을 했는 거고, 기존에 집게가 장착되어 있는 장비들은 다 허리가 안 좋습니다. 링기어 부분이나 스윙 모터가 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거를 감안하시고 뭐 100만원 이상을 좀 더 내시고, 어차피 집게가 달린 장비가 안 달린 장비보다 당연히 금액이 비쌀 수밖에 없고, 그렇다 보니까 집게를 장착되는 걸로 사시는데, 근데 스윙 모터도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. 그 부분은 감안하시고, 뭐 당장 고장이 난다는 말이 아니라 지금은 이상 없겠지만 나중에 차후에 집게 장착 안 돼 있는 장비, 그런 장비보다는 조금 더 고장이 빠르다고 볼 수밖에 없고요. 자, 이 장비는 이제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19년식인데, 19년식이면 거의 뭐 얀마나 코벨코나 히타치 같은 경우에는 1900만원대로 보셔야 됩니다. 1800에서 1900만원대 요 정도로 보셔야 되지만, 이 장비는 2019년식에 1650 광고 중입니다. 당연히 금액이 조금 더 싸고, 그렇다 보니까 많이들 전화가 오실 거로 예상되는데 빠른 연락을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저희가 뭐 수리까지 다 맞춰놨기 때문에 연락을 주셔서 한번 뭐 방문을 하셔도 되고요. 저희는 보시면 저렇게 YK 경기 이렇게 저희가 신차 영업소도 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사람들, 이제 뭐 대표님들께서 믿고 진행을 많이 해주시는데, 다른 데서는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 직접 가셔서 보시고 구입을 하셔야 되고요. 저희는 어차피 신차 영업소다 보니까 다 이렇게 정비를 하고 판매를 하는 데니까 한번 언제든지 전화를 주셔서 움직여 주시면 더 좋습니다. 임부장 항상 대기하고 있겠습니다. 빠른 연락을 주십시오. 이상 굴삭기 다이소TV의 임부장이었습니다.